성에서 있었던 그 사건으로 인해 언터처블이라는 자의 프로필을 열람했었죠. 높은 접근 권한을 요구하던 탓에 자세히는 알 수 없지만 국적, 성별, codename과 요원 등급 정도는 알 수 있었어요. 철저하게 베일에 싸인 인물이라 얼굴조차 알 수가 없군요.
아, 참으로 수상한 자로군요.
제가 아는 사실은 많지 않습니다. 전에 요원님께 알려드렸던 것과 크게 다르지 않죠. 국적이 한국이라는 것, 요원 등급이 A급에 달하는 상당한 실력자라는 것과 성별이 여성이라는 것 정도겠군요.
어, 목소리상으로는 남성이었습니다만.
그 검은 갑옷의 기능이겠죠. 목소리를 변조했다거나.
그렇군요. 참으로 요사스런 갑옷이네요. 눈에 보이지 않게 사라지는 기능이 있질 않나.
네, 아무래도 그런 갑옷을 입고 목소리까지 변조한 것은 자신의 정체를 숨기기 위한 것이 아닐까 그렇게 추측하고 있습니다.
정체를 숨긴다. 마치 암살자 같군요.
첩보를 전문으로 삼은 요원이겠죠. 전투 능력은 뒤떨어질지 몰라도 극히 위험합니다. 어쩌면 아주 가까운 곳에서 우리를 지켜보고 있을지도 몰라요.
음, 아주 가까운 곳이라. 이 목소리는 아오이 씨!
누, 누가 좀...
아오이 씨! 물러서 주십시오! 무사하십니까, 아오이 씨? 죄송합니다. 거점에 차원종이 들어온 것도 깨닫지 못하다니.
감사합니다, 클로저님. 덕분에 살았습니다.
특경대 대원 여러분과 비슷한 모습. 아까 전에 봤던 기괴한 차원종의 시체와 똑같군요. 이런 것이 안으로 흘러 들어올 줄이야. 아니, 책망하고 있을 때가 아니야. 조심하십시오, 아오이 씨. 저는 다른 비전투원 여러분도 무사하실지 살펴봐야겠군요. 무슨 일이 생긴다면 방금처럼 큰 소리를 내어 저희를 불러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아무쪼록 클로저님께서도 조심하시길.
오빠야, 아.
어, 아?
아이고, 잘 먹네. 어쩜 이래 먹는 것도 귀엽게 잘 먹노?
<laughs> 미숙이의 요리 솜씨가 워낙 뛰어나니까.
말도 이래 이쁘게 하고 누가 훔쳐가면 어쩌노?
<gasps> 그럼 누가 훔쳐가기 전에 미숙이 주머니 속에라도 들어가 있어야겠네.
아, 참 뭔데? 남들이 본다 안 카나?
<laughs> 그럼 기왕 이렇게 된 김에 이 동네에서 예식장을 예약할까? 이 동네 너무 괜찮더라. 이런 곳에서 같이 살면 좋은데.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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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식장? 오빠야, 그거는 너무 서두르는 거 아이가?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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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그렇게 결혼을 다시 생각하고 싶어? 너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지금이 결혼 적령기잖아.
그, 그런 문제가 아니라.
흠, 돈 때문에 그래? 그건 걱정 안 해도 된다니까. 이 오빠만 믿어. 다 책임질 수 있으니까.
되, 됐다. 이거는 나중에 얘기하자.
미숙아!
내도 오빠야 진짜 좋아하고 결혼하고 싶고 평생 같이 살고 싶거든. 근데 아직은 좀 아닌 것 같다. 네, 아직은.
미숙아!
미, 미안타. 내 좀 잠깐 혼자 있게 해도.
아, 무사하신 것은 다행이지만 어쩐지 다른 위기가 온 것 같은데.
하...
저, 김도윤대요. 기운 내십시오.
아, 깜짝이야! 어, 보, 보고 계셨나요?
네, 본의 아니게 그만. 대단히 신뢰가 많았습니다.
아, 아니에요. 그럴 수도 있죠. 어째서인지 요 근래 결혼 얘기만 나오면 미숙이의 태도가 이상해서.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아무래도 불안해하시는 게 아닐까요? 와, 환경이 아예 바뀌는 거잖아요. 결혼이란 본디 신중히 생각해볼 인륜지대사니까요.
음, 단순히 그런 일이라면 좋겠는데 전부터 결혼을 다시 생각하자 말은 많았지만 여기 오고 나서 더 민감해진 것 같아요. 뭔가 일이 생겼는지 잠깐 말 좀 붙이려고 하면 쌀쌀맞게 대하고 결정적인 건 잠깐 바람 쐬고 온다면서 나갔다 돌아온 뒤였어요. 시가지 쪽에서 뭐 이상한 거라도 봤는지. 보세요. 제게 잠깐 고쳐달라고 한 울트라 장미숙 일 호기예요.
겉보기에는 그냥 쇠파이프 같습니다만
위상병기로 쓸 수 있도록 코팅이 되어 있으니까 그냥 쇠파이프라고 할 순 없죠. 중요한 건 이 부분. 손잡이 부분에 눌린 자국 보이시죠?
상당한 괴력이로군요. 단순히 꽉 쥐어서 이렇게 우그러뜨린 건가요?
음, 이건 전투 중에 생긴 흔적이 아니에요. 그냥 화를 참기 위해 꽉 쥐었다가 생긴 흔적이죠. 이만큼 화낼 만한 일이 있었던 건지. 아, 신경 쓰여서 견딜 수가 없네요.
음, 듣고 보니 저도 마음에 걸리는군요. 장미숙 씨는 나쁜 기억이 있어서 호프 타입을 상대하기 싫다 하셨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분께서 시가지로 나가셨고 금속 막대가 이 정도로 찌그러질 만큼 화를 내셨다는 건...
한번 슬쩍 조사해 주시겠어요? 미숙이가 무엇 때문에 화난 건지.
알겠습니다. 두 분의 사랑을 위해 두 팔 걷어붙이고 돕도록 하겠습니다.
자유롭게 움직이기가 너무 어려운걸?
이 검은 나의 업이다.
클로저들이 너무 많아. 정말 이렇게 힘든 미션을 내리다니. 성공하면 보람은 있겠지만 리스크가 너무 크단 말씀이야. 뭐야, 덤비려고? 하, 멍청하긴.
음, 얌전히 있으라고 친구. 기껏 키운 씨앗을 죽이기는 싫거든. 그래, 그래. 착한 아이잖아. 나머지는 잘 부탁하지.
한 발 늦었나? 방금 여기 언터처블이 있었던 것 같은데. 특경대 대원분이신가? 언터처블의 추격 따위를 할 때가 아니로군.
아, 왔나? 니도 고생이 많네. 니 뒤에 있는 거는 경찰 아재가?
네, 폭주를 일으키는 특경대 대원분들이 점점 늘어가는군요. 아무래도 검은 양분들과 늑대개분들께 너무 부담이 되는 일이 아닐런지 언터처블이 그 자리에 있었던 걸로 봐서는 그자에게 뭔가를 당해서가 아닐까 의심이 되는군요.
어, 맞나. 어디 좀 볼까?
그게
먹고, 이 아재 와 이라노? 아재요, 정신 좀 차려보이소.
이, 이건... 자, 장미숙 씨! 물러서 주십시오! 용서하시길.
그 경찰 아재가 멧돼로 변했다. 이, 이 유의 댕기고.
이 모습, 아까 전에 그 이상한 시체와 똑같아. 이게, 이게 대체 어떻게 된 거지? 어째서 사람이 이런 모습으로...
내는 일단 이 아재 의사쌤한테 보여주고 올게. 니는 가서 기 올라오는 물고기들 좀 잡아둬.
네, 부탁드립니다. 장미숙 씨.
닥터의 부탁은 사냥터지기팀 이 분대원의 회수, 그리고 파이 윈체스터가 가진 능력의 규명이었지. 정보가 터무니없이 부족한 녀석들이지만 그럭저럭 미션을 완수할 수는 있겠군. 아, <laughs>
트레이너 씨, 이걸 봐주십시오. 머맨 타입 차원종의 시체를 촬영한 사진입니다. 아니요, 머맨 타입이었어요. 이런 식으로 변한 채 죽은 개체가 몇 있더군요. 호프만 박사의 목적을 겨우 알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쪽의 사진도 주목해주길 바란다.
이건...
늑대개 팀이 처치한 머맨 타입 차원종들을 스캔한 사진이다. 두뇌부 쪽을 주목해다오. 실처럼 뻗어나간 뭔가가 보이지 않나?
네, 무척이나 꺼림칙한 모습이로군요.
그리고 이번에는 이쪽의 사진도 주목해주길 바란다.
저 트레이너 씨, 같은 사진을 보여주신 것 같습니다만.
아니, 이것은 특경대 대원들의 두뇌를 스캔한 사진이다.
뭐라고요? 이건...
완전히 동일하지 않습니까? 설마 인간이 차원종으로 변한 건가요? 자기 몸으로도 실험실의 그 아이돌로도 모자라서 어떻게, 어떻게 이런 짓을!
아니, 엄밀히 말해 그것은 사람을 차원종으로 바꾸는 연구가 아니다. 이 벌레는 숙주가 사망하는 것과 동시에 그 신체를 내부에서부터 잡아먹고 성장하는 것 같더군.
그러면 이 연구는
살아있는 생물을 차원종의 먹이로 제공하는 연구인 것이다. 그것도 차원종과 인간을 가리지 않고 말이야.
끔찍한 일이로군요.
이 연구를 돕는 자가 언터처블, 검은 갑옷의 괴인이라고 봐야겠지. 조심해라. 둘 다 무척 교활한 자들이다. 놈들을 사냥하다가 너희들이 사냥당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정신 차려, 파트너. 놈들을 제압할 수 있는 건 우리뿐이야. 애들에게 이런 짐을 지게 할 수는 없잖아. 똑바로 서서 놈들을 혼내줄 생각만 하라고.
네, 죄송합니다. 아, 아오이 씨, 지금은 좀 괜찮으십니까?
아, 네. 요원님께서 구해주신 덕에 별다른 습격은 당하지 않았습니다.
그거 다행이로군요. 많이 걱정하던 차였습니다.
저도 걱정입니다. 현재 부산시를 위협하는 두 괴인, 닥터 호프만과 언터처블. 이 둘의 실마리조차 잡지 못하고 있으니까요. 요원님께서는 그 검은 갑옷의 괴인에 대해 좀 파악하셨습니까?
그, 그건 면목 없군요. 아직 그 정체를 추측조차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까? 안타까운 일이군요. 이것은 제 추측입니다만 혹시
니 지금 내랑 장난하나?
부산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서야. 너는 이 일에 끼어들 자격이 없을 텐데.
무슨 일이지? 시장님과 장미숙 씨가 싸우시는 것 같은데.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아니요. 제가 갔다 올게요. 잠시 기다려주세요.
니 진짜 제정신이가? 이딴 갑옷을 제정신으로 만든 기가.
나 혼자 만든 것도 아니야. 그리고 강제로 입게 한 것도 아니고.
그런 문제가 아니다. 니도 사람이뭐 이런 짓 하면 안 되지. 내는 니가 억제기 그따위로 설치할 때도 가만히 있었다. 내는 니가 돈 따박따박 갖다 바치라 했을 때도 잠자코 돈 꼽아줬었어. 결혼까지 미뤄가면서. 내는 니가 부산에서 꺼지라 할 때도 그게 맞는 거겠지 하면서 나가줬다고. 근데 이거는 이거는 아니다, 민수야. 이거는 니가 잘못한 기다.
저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아, 니 왔나? 잠만 일로 와봐라. 미안타. 많이 시끄러웠지?
아니요, 괜찮습니다. 대체 어떤 일이 있었기에.
아, 별거는 아니고. 내 알아삐거든. 경찰 아재들이 입은 갑옷에 대해서.